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 자, 어, 이번 시간에는요, 임인년 들어와서 말띠 오월생 나시는 분들, 자, 특별한 사주의 비밀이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어, 일단은 공지를 올렸고요. 자, 이분들은 말띠 오월생 분들은요, 어, 약간 좀 철학을 좀 가지고 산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만의 나름대로의 규칙이 이 사람들은 정해져 있어요. 고집이 세기 때문에 남의 말을 듣는 사주가 아니에요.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 것은 꼭 성취를 이루어야 되고요. 내가 갖고자 하는 것도 여러분들, 이분들은 가져야 됩니다. 자, 오월생에 비추어진 이 말띠분들은요, 고집이 워낙 세다라고 제가 말을 했어요. 남의 말을 듣지를 않아요. 본인이 판단을 하고 본인이 결정을 내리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자, 남의 말을 듣지 않기 때문에 본인의 고집만 갖고서 살아가는 게 오월생들의 사주에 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평온해 보여요, 남들이 봤을 때는. 하지만 되게 외로운 사주가 많은 게 여러분들 이 말띠분들의 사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오월생 나시는 분들은요, 어, 꽃피는 어, 춘, 춘, 춘삼월, 이제 이월달, 삼월달 지나고 본인 생일달이 되면서부터 시작을 해서 움직이기를 시작을 합니다. 임인년에 들어와서 여러분들 어, 오월달이 지나고 나서부터 말띠분들이 많은 변화수와 이동수를 보이고 있거든요, 지금. 자, 금전 재물의 손괴가 나는, 나는 부분도 있고, 금전 재물로 인해서 또 복을 가져가는 경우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만 보고 달리기 때문에 이분들은 뒤를 돌아다 보질 않아요. 남의 말을 듣는 사주가 아니기 때문에 특히나 오월생 분들은 되게 경고망동하시면 안 되고 되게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되는 게 분명히 많습니다. 자, 근데 이분들은 성공한 사람들의 기질이 되게 많아요. 왜? 앞만 보고 달리기 때문에. 말이 앞만 보고 달리잖아요. 근데 때로는 옆도 돌아봐야 되고 뒤도 봐야 됩니다. 근데 말은 뒤를 잘 보지를 않죠. 앞만 보고 달리는 겁니다. 그만큼 뭐가 세죠? 고집이 세다라는 겁니다.
이분들의 또 오월생 분들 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또 사기도 당할 수가 있어요. 자기가 총명하다고 해서 자기가 모든 것을 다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쉽게 얘기하면은 자기 발등을 자기가 찍는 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월달 나시는 분들, 오월생 나시는 분들, 여러분들 앞만 보고 달리지 마시고요. 옆도 보고 뒤도 돌아봐야 됩니다. 임인년 한 해 들어와서 올해는 많은 변화수와 변동수와 이동수와 뭐 금전 재물 손해, 또 금전 재물에 또 이득, 나간 만큼 본인들이 또 가지고 들어오고, 가지고 들어온 만큼 본인들이 또 돈을 써야 되는 한 해입니다. 임인년 들어와서 말띠 오월생 되시는 분들은요, 진짜 평온할 거예요. 하반기가. 왜? 상반기 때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힘이 드셨거든요. 힘이 들었다는 건 뭐죠? 본인이 그만큼 변화 이동수가 많았다는 소리예요. 이동이 많았다는 건 뭐냐면요, 말 그대로 금전의 손해도 났고요. 그러니까 상반기에 모든 게 다 끝난 거죠. 임인년 들어와서 하반기에 들어서부터 시작을 해서 뭔가 새로운 도약을 합니다. 근데 특징이 뭐냐면요, 자, 손해를 봤기 때문에 더 가지려고 합니다. 아니요. 가지려고 하면 할수록 돈은 손괴가 납니다. 자, 임인년 말띠 오월생들의 특별한 사주의 비밀이라고 제가 얘기 말씀드렸어요. 왜 특별할까요? 가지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기다리세요. 그러면 내가 원하, 내가 일억을 갖고 싶다. 그러면 일억이 들어옵니다. 근데 성급하게 먼저 뛰어가고 앞만 바라보다 보니까 그 재물의 손괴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손괴를 내지 마시고요. 평온하게 가시기를 여러분들 기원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혼자 지금 이걸 녹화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재물 손괴 안 나시고 평안하게 가시기를 여러분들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임인년 말띠 오월생 특별한 사주의 비밀 오늘 말씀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 앞만 보고 달리지 마시고 좀 옆도 보시고 뒤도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용궁도령이었습니다.